이제 이렇게 식사, 김도은 우리 학생하고 같이 식사하러 왔습니다.
주님, 이렇게 귀한 음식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음식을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음식들을 먹고 건강하게 하옵시며 이 음식들을 먹을 때에 체하지 않고 소화가 잘 되게 하셔서 이 모든 음식들이 우리의 온 육체에 영양이 되고 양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주님, 우리가 건강하지 아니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옵시며 도리어 온전히 건강하여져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지금도 가난하고 굶주리고 배고파하는 자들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객들, 특별히 윤에스더 선교사님에게 맡겨주신 필리핀의 수많은 영혼들을 기억하시며 돌봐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아버지, 아멘,
북한 동포들과 북한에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해방시키시며 지하교회 성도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김정은 정권, 시진핑 정권, 문재인 정권이 속히 무너지게 하시고 이번 총선을 통하여 대한민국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으로부터 저와 윤에스더 선교사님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되 예수님의 피로 완전히 덮으사 어떠한 바이러스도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스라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대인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루살렘 가운데 평화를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뭐든지 많이 먹어야 된다는데 도은 학생이 별로 많이 못 먹네. 뭐 별로 많이 못 먹어. 도은 학생이 지금 뭘 가지러 왔지? 저기 갔구나. 그러니까 학교 도서관이 문을 안 여니까 카페를 찾고 있는데 카페도 문 닫고, 오늘 헬라어 지금 우리 도은 학생이 헬라어를 좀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오, 여기가 열긴 열었네. 커피 이렇게 직접 해갖고 하는구나. 여기는 갈아서 어쩐지 잘 되네. 근데 너무 일찍 끝나고 공부할 데가 너무 없어 진짜. 이거는 <laughs> 공부할 데가 너무 없어요. 뭐 2층에도 있다던데.
아니, 아까 문 닫은 거.
아, 거기 문 닫은 데는 안 되죠. 전부 다 다야. 코로나 때문에 4시 반이면 문을 닫았네. 야, 이거는 말도 안 돼. 한국의 실정입니다, 이게. <laughs> 마스크 썼네. <laughs> 저분들은 치킨에 막걸리라 어르신들이 웃어 왔나 보다. 야, 진짜로 한국이 이거 완전히 썰렁한 분위기. 4시 반인데도 이렇게 썰렁하냐, 4시인데도. 커피숍. 전도사님, 저 위에 커피숍. 헬라어 배우러 왔는데 이거 완전히 <laughs> 이게 참 한국의 실정입니다. 썰렁한데도 그래도 차는 어디에 나와 있네요. <laughs> 벌써 야, 잊어버리네.
오.
이거 진짜 좋은 거 사셨네.
네, 그거 다 구입했어요. 헬라어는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제일 어려워. 공부하려는 일념 때문에 커피숍까지 오긴 왔는데, 와, 2층에 공부하기 딱 좋네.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네.
주님, 귀한 점심에 이어서 귀한 후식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멘.
이것들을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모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영광이나 우리의 의가 아닌 오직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선교사님이 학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끝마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남들보다 늦게 시작하고 남들보다 이해가 떨어지지만
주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남들보다 더 앞서갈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을 사도 바울 되게 하셨던 것처럼 윤에스더 선교사님이 온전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선교사님의 입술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것을 행하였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대접한 귀한 손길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재정적으로 어렵지 않도록 동서남북 사방에서 재정들이 몰려오게 하시고 재물 얻을 능력이 양손 가득 임하게 하시며 아브라함의 복을 윤에스더 선교사님에게 부어주시되 윤에스더 선교사님을 통하여 윤에스더 선교사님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세계 만민이 열방이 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주여. 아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laughs> 아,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 뭐였죠, 방금?
네, 입실론.
이거. 아, 입실론이.
이거 푸시. 푸시 오메가.
그래, 푸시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예. 푸시 오메가.
이거는 W 하는 거, 오메가 맞고.
예, 오메가.
아, 푸시가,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크게 크게 써드릴게요.
푸시를 다시 한번 써봐요. 원래는 안 붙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 뭐 푸시 있던데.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에타, 제타, 에타, 이오타, 카파, 람다, 미, 니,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이렇게 보시면.
베타, 델타, 그러니까 완전히, 야.
이걸로 보면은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인쇄체로 나와버려가지고. 근데 이거 이렇게 하니까 딱 되네.
예.
오케이, 오케이. 목사님이 공부를 하고 있어.
진짜 헬라어는 너무 힘들어. 히브리어는 더 힘들다고 그러던데 하여튼 헬라. 오랜만에 또 우리 김도은 전도사님의 근황을 또 알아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너무 오랜만에 지금 뵙겠습니다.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2차 항암을 네, 무사히 마쳤고요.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3차 항암 들어가기 전에 네, 조금 휴식을 취하고 있고 선교사님과 만나서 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려고 만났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번보다 뭐 또 어려운 일이 생기셨는지 얼굴이 좀 헬쑥해졌어요.
네네.
그래서 어떤 일이 좀 있었는지.
이제 제가 보험을 들어놔서 이제 보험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좀 안심을 하고 있었는데, 그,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때 또 확인도 했었고, 제가.
근데 이제 보험이 좀 불가피한 사정으로 해지되게 돼가지고, 네.
근데 어떤 점에서 해지가 됐나요?
이제 이제 그 보험사에서 말하는 것은 저희가 알려야 될 어떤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뭐 조금 이제 보험을 의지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의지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라고 네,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 좀 마음이 어려웠지만 그래도 이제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라는 그 주님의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네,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요. 너무 막 도움됐다고 너무 다행한 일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또 뭐 너무 고마워했었었는데 어쩐지 또 많은 분들이 감사 또 인사로 이렇게 해주신 분들은 물론 고마운 일이지만 그래도 보험이라고 하는 것에 많이 또 의지를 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그게 안 됐다는 거군요.
예,
아, 너무 걱정이 너무 지금 태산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2차 항암 치료까지 지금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그 3차가 목요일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다음 주 목요일 날 제가 이제 원래 수요일 날 잡혔었는데, 또 투표를 해서 총선에서 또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루를 미뤄달라.
아,
그래서 15일 날 투표를 하고 이제 16일 날로 3차 항암 치료 2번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네. 참 그 와중에도 귀중한 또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먼 걸음으로 물론 헬라어를 좀 가르쳐주러 나오셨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서 많이 지금 헬스케 보이시고 얼굴에 자꾸 뭐가 많이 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네요, 예.
그래서 그게 어떤 의미신지.
몸이 조금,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속이 어쨌든 안 좋으니까 그리고 2차 항암할 때 속이 울렁거리는 것들이 좀 많았어서요.
네. 아,
거의 음식 먹기가 왜냐면 음식 냄새만 맡아도 막 이 오바이트가 올라올 것 같고 구토가 이제 올라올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좀 있었어서 네, 속이 좀 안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3주 전보다 음식을 많이 못 드시더라고.
예, 예,
오늘 그 식사를 같이 해봤는데 이상하게 좀 많이 드시질 못해서 그 이유였군요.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참 이렇게 어려운데 이런 와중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이 처음에 그 진단을 받으셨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네, 그럼요. 네. 처음에는 물론 가슴이 덜컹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감사한 마음이 먼저는 올라왔고요. 왜냐하면 제가 늘 믿음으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데, 근데 우리는 인간이란 게 이 눈앞에 있는 것만 보고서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들 때가 많아요.
아멘.
하나님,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홍해로 인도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인간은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을 가르쳐요. 하나님 홍해로 가면 안 되죠. 거길로 가면 바다가 있는데 어떻게 갑니까? 일로 가야죠. 근데 하나님은 홍해로 가라고 하세요. 거기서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시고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이 진단을 받게 됐을 때 제 마음의 소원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하여 반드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 마음 하나뿐이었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그런지 항상 뵐 때마다 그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가 암 그러면은 그 죽음이라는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되고 또 어떤 분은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네.
저 사람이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저런 일이 생기지 않았느냐.
예.
또 한쪽에서는 그런 게 다 아니다. 그 사람은 부모도 죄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소경된 자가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런 의미로 생각할 때 김도은 전도사님에 대해서도 엇갈린 반응이 참 많아요.
예. 네.
그렇지만 그 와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안부를 여쭤보고 그런 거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우리 김도은 전도사님 학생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하고 있고 또 후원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그 어려움은 보험이 됐을 때 너무 기뻤어요. 사실 저희가.
네.
근데 지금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과정에 지금 3차가 들어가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아픔을 통해서 예수님이 병자들을 치유하셨을 때 그 병자들을 치유하기 위한 그 기본은 치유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그 기본은 그 영혼들을 향한 긍휼한 마음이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제가 이런 아픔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게 됐고, 무엇보다도 그 고령의 나이에 태극기를 들고 나라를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나오신 분들이 정말 힘든, 나이가 들수록 얼마나 몸이 힘들고 쑤시고 아프고 걷기도 힘든데, 그 추운데, 추울 때는 추워서 힘들고 더울 때는 더워서 힘들지만 나라를 지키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나오셨던 이 어르신분들, 그리고 존경할 만한 이 박정희 대통령 시대부터 이렇게 살아오셨던 분들, 그분들이 얼마나 정말 나라를 향한 사랑이 투철하신가를 깨달을 수 있었고, 그분들을 향하여 돈 받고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가, 정말 파렴치한 사람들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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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위안부 할머니들의 증언은 신적인 증언처럼 받아들이면서 박정희 대통령 시대부터 살아오면서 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하신 그 어르신들의 증언은 마치 나이 든 사람들이 노망이 들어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취급을 하는가?
네. 음,
그거는 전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태극기를 드시는 어르신들의 그 말들을 우리가 귀담아 듣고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김도은 학생의 또 우리 근황을 들어봤습니다.
예.
지금 그 전도사님 학기는 무슨 학기지요?
네, 마지막 학기를 남겨두고 있고요.
아, 지금 4학년 중에 마지막 지금 8학기군요.
네, 마지막. 네, 예.
그 마지막을.
그래서 감사하게도 이 항암 치료 때문에 학교를 쉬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온라인 강의로 이렇게 돼가지고, 네.
네, <laughs> 코로나가.
그래서 코로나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문재앙 코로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중국에서 일어난 그 중국발 우한 폐렴이 좋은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이런 것들을 기회로 바꾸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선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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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피로 날마다 자기를 덮어서 바이러스가 침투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악이 선이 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승리할 것입니다.
<laughs> 네, 네,
4월 15일 날 꼭 투표하시고, 애국자들은 사전투표 안 했으리라 믿습니다.
네, 음,
4월 15일 날 꼭 투표하셔서 정말 이번 총선을 통하여 대한민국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네, 아이 또 그리고 또 전도사님 이제 부활주일이 다음 주잖아요.
예, 예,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막 예수님 얼굴에 컵에다 붙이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막 달걀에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전달해주기도 하는 그 시절이 있었거든요.
예,
이번 부활주일에 과연 우리가 무엇을 어떤 마음으로 고난주간은 물론 잘 보내셨, 뭐 금식하며 나름대로 잘 보냈지만 예수님이 그 부활하신 그 부활절을 어떤 마음으로 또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부활이라는 걸 생각하기 전에 고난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네. 네, 맞아요.
예수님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있었고, 또 결국은 예수님이 쓰셨던 면류관이, 가시 면류관이 부활을 통하여 왕의 면류관으로 바뀐 것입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문재인 때문에 또 여러 공산주의자들, 종북 좌파들 때문에 겪어왔던 이 고난들, 이번 부활절을 통하여 다시 한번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받았던 고난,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지금 받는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한 것처럼 밤낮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부터 밤낮 쉴 새 없이 여름이고 겨울이고 우리가 해왔던 그 고난들, 태극기를 들고 싸워왔던 그 고난들, 이번 부활주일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익. 네. 음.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아픈 중에서도 투병하는 중에서도 또 이렇게 와서 헬라어를 또 해주시고 있는 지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간에 너무 고마워.
저도 오랜만에 헬라어를 보니까 저는 헬라어를 이제 마친 지가 좀 됐는데 우리 선교사님이 이제 학업을 하는 중에 헬라어, 제가 헬라어를 좀 했었어가지고 헬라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도 헬라어를 보니까 다시 한번 새롭고 또 말씀에 대한 이 사랑이 다시 한번 마음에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그랬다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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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화이팅 대신에 희망을 가졌습니다. 이랬더니 엘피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지금 대한민국에 어떻게 필요한 것은 희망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예, 예. 대한민국을 지키고 사랑하는 모든 애국자분들 화이팅!
화이팅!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조용한 카페에서 또 오랜만에 우리 김도은 전도사님, 많은 분들이 지금 그 안부를 많이 물어왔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힘내시고 우리 함께 함께 해요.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